미국 보딩스쿨 11위에서 20위의 커리큘럼과 특징 요약입니다. 11. Hotchkiss School, Connecticut. 커리큘럼 전통 Prep AP IB 과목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특징 예술과 글로벌 교육 중심, 하우스 제도 운영, 소규모 토론 수업이 특징입니다. 12. Noble and Greenough School, 매사추세츠. 커리큘럼 Prep 기반 교육 AP 과목 선택 가능. 특징 남학생 위주의 리더십 및 인성교육 특화, 따뜻한 공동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13 Peddie School 뉴저지. 커리큘럼 전통 Prep 교육 AP 과목. 특징 기숙통학 모두 가능, 장학제도 활발, 국제학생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14. Loomis Chaffee School, Connecticut. 커리큘럼 Prep AP 과목 선택 가능. 특징 700에이커 대형 캠퍼스, 예술 체육창의 활동, 풍부 기숙통학 옵션을 제공합니다. 10 Cate School, 캘리포니아. 커리큘럼 Prep 교육 AP 과목. 특징 자연 속 75명 규모의 하우스 공동체, 환경 친화적 교육 환경이 돋보입니다. 16. Georgetown Preparatory School, 메릴랜드. 커리큘럼 Prep 기반 교육 AP 과목. 특징 가톨릭 전통 남학교, 워싱턴 D.C. 인근 위치로 리더십 및 봉사 중심 교육을 펼칩니다. 17. St. Andrew's School, Delaware. 커리큘럼 Prep 교육 AP 과목. 특징 예술 스포츠 글로벌 교류 프로그램 운영, 다양성과 포함을 강조합니다. 19 Hockaday School, 텍사스. 커리큘럼 Prep 교육 AP 과목. 특징 여학생 전용 기숙학교, 리더십 STEM 예술 교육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Nancy Taft School, Connecticut. 커리큘럼 Prep 교육 AP 과목. 특징 250에이커 캠퍼스, 환경 리더십 중심 학습, 하우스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ET Emma Willard School, 뉴욕. 커리큘럼 Prep 교육 AP 과목. 특징 여학생 기숙학교, STEM 및 인문 교육에 중점을 두며 다양한 클럽과 활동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11, 22 보딩스쿨 핵심 특징 요약. 전통적 Prep 교육과 AP 또는 IB 과목 제공이 공통적입니다. 하우스 시스템, 소규모 수업, 개별 성장 지원이 우수합니다. 예체 스포츠, STEM 리더십 환경 등 특화 프로그램이 활발합니다. 다양성과 국제교류, 공동체 중심 교육 철학이 특징적입니다.